이스라엘 사회는 오른손의 사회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복의 권위는 오른손에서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나눌 사람은 왼손잡이입니다. 왼손잡이 에훗. 왼손잡이는 이스라엘에게 아주 안 좋은 징크스 같은 사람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왼손잡이에 대해서 더 심하게 얘기하면 그 사람은 저주의 상징입니다. 누구도 친구로 사귀지 않아요. 왼손잡이는 거들도 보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왼손잡이를 선택하셨어요. 왼손잡이라도 하나님의 능력에 붙잡힌 바게 되면 그 DNA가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 2000년 전에 왼손잡이와 같은 분이었습니다. 중앙 저 예루살렘의 그런 사람이 아니라 저 변두리 갈릴리 소외된 곳에서 사역하셨던 분, 누구도 관심 없었던 분. 여러분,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저는 여러분에게 강권합니다. 하나님께 붙잡힌 왼손잡이가 되십시오. 그 당시에 하나님은 엘리트를 사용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왼손잡이를 사용하셨습니다. 노예, 과부, 이방인, 흑인, 창녀. 그 당시에 왼손잡이와 같은 사람들을 부르셔서 그들을 복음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그들의 운명을 바꿔주시고 그들을 통해서 로마 엘리트 사회를 무너뜨리게 하셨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의 능력에 붙잡혀 사는가 아닌가가 중요하지 왼손잡이 오른손잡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불꽃이 날이 서 있어야 원수의 심장을 찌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약할 수 있어요. 여러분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살아 있어야 돼요. 겉모습은 별 수 없지만 내 안에 성령의 불꽃이 타오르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그냥 여러분들 부족한 사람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모자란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질병 가지고 아픈 것으로만 우린 이 세상을 마무리하면 안 돼요. 내가 가난한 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안에 성령의 불꽃은 살아있어야 돼요. 가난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삶은 모자랄 수 있어요. 그러나 내 삶 안에는 성령의 불꽃이 타오르고 있어야 됩니다.